경찰은 수사권을, 검찰은 기소권을, 본연의 업무를 충실히 함으로써 상호 경제 및 협력 관계를 유지하고자 하는 수사구조 개혁이 최근 화두인데요. 뉴스플러스에서 수사구조 개혁의 모든 것을 알기 쉽게 하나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수사권과 기소권, 그리고 사법구조의 역사와 현재 함께 알아보시죠. 과거 우리나라는 왕이 모든 권력을 독점하던 시대가 있었습니다. 임금이 곧 법이던 시대, 왕은 행정, 사법, 입법을 모두 관장했었습니다. 이러한 권력의 독점은 권한 남용, 부패, 비효율 등 폐해를 낳고 국민의 기본권을 침해하게 되었는데요. 국민의 자유와 인권을 보장하기 위해 국가 권력은 수백 년의 시간을 거치면서 상호 견제와 균형의 원리가 작동하도록 분리되어 왔습니다. 국가 권력인 행정, 입법, 사법 중 국가가 형벌권을 실현하는 사법제도로는 수사권, 기소권, 재판권이 있는데요. 과거에는 수사, 기소, 재판 모두를 한 사람이 하던 사또 재판이 이뤄졌죠. 하지만 오랜 권력 분립의 역사를 거쳐 현재 세계 대부분의 선진국가들의 경우 수사는 경찰, 기소는 검찰, 재판은 법원이 하도록 그 기능을 나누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나라는 어떨까요? 수사, 기소, 재판이 완벽하게 분리됐다고 평가할 수 있는 구조는 아닙니다. 우리나라는 많은 국민들의 바람 속에 이제 수사구조 개혁의 첫 발걸음을 뗐습니다. 수사권과 기소권의 분리라는 수사구조 개혁에 대한 여러분의 관심이 절실한 시점입니다.